자, 이번엔 열팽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열팽창은 딱히 어려울 게 없어요. 그냥 모든 물체는 다 입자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입자는 뜨거워질수록 활발하게 움직인다 라는 것만 알면 당연한 현상이에요. 이런 식으로 뭉쳐져 있는 물체가 있는데, 입자들이 있는데, 얘네가 이렇게 가열이 되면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조금 조금 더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입자들 사이의 거리가 이렇게 멀어진다. 그리고 그러한 결과들이 쌓여서 거리가 되게 멀어져서 전체적인 부피가 커져 보인다. 이게 끝입니다. 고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다이아몬드, 내열 유리, 일반 유리, 철 이런 식으로 물질의 종류에 따라서 늘어나는 정도가 다 저마다 다르다. 같은 만큼 뜨거워져도, 그러니까 온도 같은 만큼 열을 받아도 누구는 되게 잘 늘어날 수 있어요. 이렇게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열팽창이 잘 되네. 얼음은 최고로 잘 되네. 근데 다이아몬드는 별로 팽창이 잘 안 되네. 이런 식으로 물질마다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액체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물과 에탄올을 동시에 가열을 해도 둘의 온도가 똑같이 뭐 10도씩 올랐다 쳐도 물은 이만큼밖에 팽창이 안 됐다 치면 에탄올은 이만큼 팽창됐다, 이런 식으로 저마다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물보다 에탄올이 더 팽창이 많이 됐으니 에탄올이 더 뜨겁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물질마다 같은 만큼 뜨거워져도 이 팽창되는 정도가 다르다를 보기 위한 실험이에요. 이 실험은 기억나시나요? 이렇게 수조에 이 물과 에탄올을 담그고 뜨거운 물을 넣어서 시간이 지났을 때 얘는 뭐 이만큼 올라왔고 얘는 이만큼 올라왔다 알아보는 실험이잖아요. 둘 다 같이 뜨거운 물에 있으면은 결국에 온도는 똑같습니다. 근데 온도는 같은데 팽창되는 정도는 다르다를 보기 위한 실험이기 때문에 더 많이 팽창됐다고 더 뜨거워졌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곤란해요. 그래서 액체 열팽창도 이런 식으로 입자로 이해할 수 있어요. 운동이 활발해져서 서로 간의 거리가 멀어진다. 기체도 이렇게 드라이기로 풍선을 가열하면은 요 입자들이 활발해져서 서로 간의 거리가 멀어져서 팽창한다. 여기는 어려울 게 없는데 이제 일상 속의 예시를 조금 더 이해해 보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교과서에 이런 식으로 구부러진 가스관이 있는데 이게 사실 이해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이거 구부러진 거랑 대체 뭔 상관이냐 하면은 가스관을 이렇게 뭐 보통 아파트 같은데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뭐 가재마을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아파트 한쪽에 잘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스관이 있는데, 이걸 만약에 그냥 일자로 해놓으면은 이 가스관이 굉장히 딱딱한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1층이랑 1층에 딱 고정을 시켜서 일자로 해놨다 하면은 이게 위랑 아래가 고정이 돼 있으면 어떤 문제가 되느냐, 이게 더운 여름날 이렇게 위아래로 수축을 하면서 깨지게 됩니다. 금이 가요. 왜냐면 아래 위 고정을 시켜놨기 때문에 더 이상 늘어날 부분이 여유가 없잖아요. 그럼 이 단단한 바닥이나 바닥 같은 고정된 곳으로 늘어나려고 하면서 우지끈하면서 긴 가스관이 일자로 이루어져 있으면 그냥 깨져버립니다. 근데 중간에 이렇게 디귿자로 여유 있는 부분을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되느냐, 위아래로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쪽에 늘어날 여유가 살짝 생기는 거예요. 이게 휘어서 그러니까 팽창이 돼도 이런 식으로 이쪽이 휘어질 여유를 만들어주면은 전체적으로 늘어나서 빡살날 일은 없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되나요? 그냥 이렇게 해놓으면은 우지끈 하지만 이런 식으로 디귿자로 만들면 뜨거워졌을 때 요쪽이 팽창이 되면서 어떻게 된다? 약간 이렇게 길이가 늘어나도 요쪽이 이렇게 늘어나서 디귿자관이 살짝 휘면서 가스관이 깨지는 걸 방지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내열유리, 요리 같은데 요리할 때 쓰이는 냄비 중에 유리로 된 냄비는 직접 불이 맞닿기 때문에 열에 좀 취약하지 않은, 그러니까 열에 강한 내열유리를 사용하거든요. 들어본 적이 있을 텐데, 내열유리는 뭐가 다르냐, 일반 유리보다. 일반적인 유리는 가열을 하면 깨지는 경우가 있어요. 왜 깨지냐면 열팽창의 정도가 너무 커서 더 이상 그 모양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인데 늘어날 때 좀 갑작스럽게 이 입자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그 입자들의 어떤 규칙성 같은 게 깨지면서 우지끈하면서 무너진 현상이 발생하는데, 그러니까 팽창을 너무 한 번에 확 해버리면은 깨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뭐 이런 냄비가 아니더라도 뭐랄까, 예를 들면 유리창이라고 생각해 볼까요? 그럼 유리창, 이게 창틀에 이렇게 유리를 끼웠다 쳐봐요. 유리.
그럼 이렇게 위아래로 뭔가 고정되는 게 있으면은 이렇게 늘어나려고, 팽창이 되려고 할 때 늘어날 공간이 없으면 힘을 받아가지고 우지끈하고 깨질 수 있단 말이에요. 내열 유리는 열을 받아도 별로 늘어나지 않게 열팽창의 정도를 작게 해서 가열하거나 냉각할 때 부피의 변화가 적어서 뭔가 어떤 틀 같은데 모양이 잡혀 있을 때 깨지는 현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열 유리는 열팽창 정도가 작게 해야 되는 작은 녀석이구나. 그래서 부피의 변화가 적어서 잘 깨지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되고, 안경테 같은 경우는 그냥 안경테만 있으면 모르겠는데 여기 뭘 끼우고 있냐, 렌즈를 끼우고 있잖아요. 그럼 렌즈의 크기랑 이 안경테의 크기랑 이렇게 알맞게 딱 설계가 돼 있는데 안경테가 이렇게 늘어나 버리면 어떻게 될까? 열을 받아서 이 렌즈가 뭐 쏙 하고 빠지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 특유의 어떤 모양이 변형되면서 굉장히 곤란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안경테 같은 경우도 열팽창 정도가 작은 애로 만들어서 거의 변화가 없게, 뜨거운 여름에도 변화가 없게 만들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 bimetal. Bimetal이 뭐냐 이런 거죠. 평소에는 이게 모양이 일자인데 뭐 뜨거워지면 이렇게 휘어지는 그런 물질들을 얘기한다고 했죠. 그런 물체를 bimetal이라 부르는데, 이런 bimetal 온도 센서 같은 걸 만들 때 쓴다 했어요. 평소에는 이렇게 전기가 뭐 이렇게 안 돼. 아, 확대한 채로는 뭐가 안 되네. 평소에는 이렇게 슉 하고 이렇게 전기가 이렇게 흐를 수 있는데 뜨거워지면은 이렇게 위쪽으로 휘었죠. 휘면서 전기가 흐르는 길이 막혀서 지금 불이 꺼진 거 보이죠? 이런 식으로 뜨거우면은 전기가 흐르지 않게 하는 어떤 그런 금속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 만드는 게 엄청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열팽창 정도가 다른 금속을 두 개를 붙이면 된다라고 외웠었죠. 이걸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봐봐요. 자, 이 왼쪽 거는 뭐냐면, 그러니까 평소에는 이 두 개의 길이가 같은 거야. 근데 뜨거워지면 이거를 이렇게 가열하면은 오른쪽처럼 될 수 있냐 이겁니다. 왼쪽이 좀 더 길죠. 오른쪽은 조금 짧고. 열팽창 정도가 다른 건데 지금 이 그림은 잘못된 거예요. 뭐가 잘못됐냐면 양 끝이 지금 붙어 있나요?
그러니까 접착을 완벽하게 시켰다면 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 예를 들면 이 위쪽이랑 아래쪽이 연결이 뜨거워지면서 안 됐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위랑 위에 아래 이렇게 모든 부분에 이 맞닿아 있어야 돼요. 접착을 제대로 시켰다면 접착제로. 그래서 만약에 뜨거워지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되어야 하느냐. 이렇게 왼쪽처럼 더 잘 늘어나는 부분, 이 잘 늘어나는 금속이 파랑색이죠. 파랑색이 이렇게 감싸는 모양으로 되어야 위랑 아래랑 모든 부분이 싹 맞닿아 있죠. 그게 가능하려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휘어야 될 겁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휘는 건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 더 짧은 애가, 그러니까 지금 파랑색이 더 많이 늘어난 상태인데 더 많이 늘어난 애가 덜 늘어난 애한테 감싸진 형태가 된다면은 지금 접착이 풀린 상태죠. 그러니까 완벽하게 두 금속이 붙어있는 상태라면은 어떻게 되어야 하느냐, 이 왼쪽처럼 더 잘 늘어난 애가 덜 늘어난 애를 감싸는 방식으로 휘어져야만 지금 이게 둘이 접착됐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bimetal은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요. 더 잘 늘어난 애가 덜 늘어난 애를 감싸는 방향으로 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를 들면 A, B. 이번엔 B가 A보다 더 잘 늘어난 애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B가 A를 감싸는 방향으로 휘어야 되니까 이렇게 왼쪽으로 휠 거다. 이 B가 지금 길이가 더 길어요. 이게 길이라고 하면은 감싸는 방향으로 휠 때 B가 열팽창 정도가 더 커서 길이가 길고 A는 좀 길이가 그거보다는 짧고, 그리고 둘이 모든 면이 맞닿아 있어야 하려면 어떻게 휘어야 되느냐 하면은 이렇게 왼쪽으로 휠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열팽창 정도가 더 큰 물질이 더 길게 늘어나야 하고, 길게 늘어나고 한쪽은 짧게 늘어났을 때 어떻게 휘어야 하느냐는 더 길이가 길게 늘어난 녀석이 감싸는 방향으로 휘어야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러한 물질을 bimetal이라고 합니다. 열팽창은 그렇게 어려운 게 없고, 이런 일상에서 활용되는 예시들이 대체 뭐가 어떻게 활용됐다는 건지를 조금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Bimetal, 안경테, 뭐 내열유리, 가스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근본적인 이유는 뭐 입자들이 더 활발해져서 부피가 커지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